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누구를 위한 청와대이고 여당인가, 다시 말씀드리면 누구를 위해서 청와대가 존재하고 여당이 존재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김정은 잠적 사실, 즉 김정은이 잠적했을 때 해외 언론에서부터 국내 언론까지 많은 설이 존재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이 설의 가장 핵심적인 역할, 또 이 설의 무게를 싣고 더 확산시켰던 언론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씨엔엔입니다. 씨엔엔은 김정은이 잠적하고 나타나지 않고 이자 미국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여 김정은이 심장 스텐트 수술을 받다 지금 중태에 빠져 있다, 이 미국 고위 관리의 말을 인용해서 전 세계를 상대해서 뉴스를 냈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또한 로이터 통신 역시 중국 고위 관계자의 말을 인용하여 지금 김정은이 치료받고 있지만 중태는 아닌 것으로 알고 있다, 이런 보도를 수없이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뇌사설, 사망설까지 로이터 통신도 보도를 했습니다. 이 보도를 접하고 한국에 있는 많은 언론과 방송사, 공중파들도 이 내용을 모두 뉴스로 전파했습니다. 케이비에스를 비롯한 엠비씨, 연합뉴스, 와이티엔에서 며칠 동안을 이 뉴스만 보도한 것도 사실입니다. 많은 국민들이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태영호 의원과 탈북민 출신인 태영호 의원과 지성호 의원이 이 많은 뉴스들을 듣고 또 자기들이 북한에 있을 때의 그 상황과 현실을 직시해서 평가 분석을 한 사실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북한에서 들어온 정보 그리고 해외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종합 분석하여 여러분들께 항상 이야기하고 말씀드리고 뉴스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은 이것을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마치도 태영호와 지성호 두 사람에 의해서 가짜뉴스가 양성된 것처럼 청와대와 여당은 지금 여론을 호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청와대에서 한마디 하자 여당은 지금 입에 거품을 물고 태영호 의원과 지성호 의원을 맹비난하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상임위에서 배제시켜야 한다는 것도 모자라 수사까지 촉구하고 있습니다. 수사를 해야 한다는 목소리까지 나오고 있고 여당 대표라는 사람이 앞장에 섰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당, 더불어민주당이 야당 시절에 있었던 가짜뉴스와 국민들을 대혼란에 빠뜨렸던 몇 가지 사실을 한번 제가 찾아봤습니다. 이천팔 년도 대표적으로 대한민국을 혼란에 빠뜨리고 국민을 봉기케 했던 가짜뉴스가 있습니다. 이미 가짜뉴스로 밝혀졌고 수사가 이루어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바로 엠비티 피디수첩을 통해 가지고 광우병 사건입니다. 이 광우병 사건을 떠들고 다녔던 사람들이 바로 당시 야당이었던 민주당 사람들이라는 것 우리는 잊지 않고 있습니다. 자료를 찾아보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또 세월호 사건 때 이천십사 년 세월호가 침몰했을 때 박근혜 대통령의 일곱 시간 행정에 대해서 야당 의원들은 뭐라고 했습니까?
호텔에서 남자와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어처구니 없는 가짜뉴스를 무작위로 유포시켰고, 세월호 아이들을 박근혜 대통령이 제사용으로 희생물로 삼았다는 어처구니 없는 사실까지 엄청나게 유포시켰습니다. 벌써 민주당은 다 잊어버렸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가짜뉴스를 양성하고 유포시켰던 사람들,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엄청난 혼란을 줬던 사람들이 우리의 적이고 우리의 최대 위협적인 존재인 북한의 적 수장에 대해서 야당 의원이 탈북민들인 태영호 씨와, 태영호 씨는 김정은이가 죽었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태영호 씨는 김정은이가 서 있을 수도 없고 앉아 있을 수도 없는 상태인 것 같다고 말했을 뿐입니다. 또 지성호 씨도 자기의 정보력과 또 해외 언론 방송을 보고 아마 분석 평가한 것이 구십구 퍼센트 죽은 것으로 확신한다는 말을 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김정은이 서 있을 수도 없고 앉아 있을 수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월 십오일 김일성 참배에 가지 못했고, 또 최고인민회의 대의원들과도 기념 촬영을 하지 못했다는 것은 공공연한 비밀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서 있을 수도 있고 앉아 있을 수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김일성 태양궁전에 참배를 간부들과 함께 가지 못했고, 최고인민회의가 끝나서도 그 대의원 참가자들과 함께 기념 촬영도 못했다는 것이 북한에서 나온 정보입니다. 모든 종합적인 분석을 해봤을 때 저는 태영호 의원의 분석이 저는 백 퍼센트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씨엔엔에서의 심장 스텐트 수술 도중에 중태였는지 경미한 치료였는지는 모르지만 일단 중태였다고 이야기를 했고, 자, 로이터 통신, 중국 공산당 고위 관료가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에서 지금 중태는 아닌 것 같다는, 즉 치료를 받고 있지만 중태는 아닌 것 같다는 인터뷰를 내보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북한에서 들어온 정보와 이 해외 언론의 정보를 모두 종합해보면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김정은이 사월 십오일 김일성이 안치되어 있는 금수산 태양궁전에 간부들과 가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김정은 하나 제외하고는 모든 당정군 고위 간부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왜 아버지 김정일 생일 때에는 참배했던 김정은이 사월 십오일에는 참배하지 않았을까요? 자기 아버지보다 오히려 김일성의 유훈 통치를 강조하는 김정은입니다. 아버지보다 할아버지 김일성의 모습을 담고 나온 것이 바로 김정은입니다. 그만큼 김정은은 김일성의 유훈 통치, 김일성의 그 카리스마를 등에 업고 지금 북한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 한 번도 빠지지 않았던 김정은이 이번에는 빠졌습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일 최고인민회의를 소집해놓고 대의원들이 모두 올라왔지만 이천이십 년 사월 십이일로 이틀이나 연장하고 최고인민회의를 열었습니다. 거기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대의원은 아니지만 나와서 기조연설은 할 수 있는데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 걸어 나올 수가 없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김정은은 최고인민회의가 끝난 다음에도 대의원들과 사진 기념 촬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바로 앉아있을 수도 없고 서 있을 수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지 못했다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태영호 의원이 말했던 혼자서는 일어설 수도 없고 서 있을 수도 없고 앉아있을 수도 없다는 그 분석이 어느 정도 맞는다는 객관적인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청와대와 여당은 이 탈북민 두 의원에 대해서 맹비난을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청와대는 누구를 위한 청와대이고 여당은 누구를 위한 여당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북한은 태영호와 지성호에 대해서 잠잠하고 있는데 북한의 대변인 역할을 하듯이 맹비난을 하고 있는 그 조의가 저는 의심스럽다는 것입니다. 분석이 틀릴 수도 있고 맞을 수도 있지만 이번에 한 태영호 의원의 분석은 적중했다는 것입니다. 이제 시간이 지나면 모든 것이 밝혀질 것입니다. 지금도 북한에서는 김정은이가 멀쩡하게 살아 돌아온 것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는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을 받았지만 오히려 저희들보다 더 깜짝 놀라는 것이 북한 사람들입니다. 또 북한 사람들도 오히려 역으로 씨엔엔이나 로이터나 중국이나 이런 언론 매체들에서 들어온 북한으로 들어온 정보를 보고 거꾸로 북한의 김정은이 사망했다는 소리 더 확산됐고 이것이 오히려 해외로 더 흘러나왔다는 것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것을 여당은 알아야 됩니다. 지금 북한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실망하고 있습니다. 왜 실망하는가 하면 태영호 의원이나 지성호 의원이 그 분석이 틀리고 그런 것이 아니라 바로 않고 살아났다는 데 대한 상실감입니다. 그만큼 김정은 독재자가 죽기를 바랬다는 것입니다. 청와대와 여당 사람들은 이것을 알기나 합니까? 제가 언젠가 유튜브를 통해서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했을 때, 이천십팔 년 북한을 방문했을 때 많은 군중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환영을 해줬습니다. 저는 그것을 비판하자는 것이 아닙니다. 환영을 해줬는데 그 사람들이 당한 고통을 문재인 대통령은 알기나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설도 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대통령은 거기에 모여서 자기에게 열광하는 사람들을 보았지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들이 고통은 보지 못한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천오백만 북한 전체 주민들 중에서 김정은이가 살아있기를 바라는 사람은 일 퍼센트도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번 해외 언론 씨엔엔이나 로이터 통신에 의해서 북한으로 들어간 김정은이 중퇴설, 김정은이 사망설은 북한 인민들에게 조금이나마 희망과 위안을 줬던 정보였고 그 기간만이라도 북한 사람들은 즐거워했다는 것, 그리고 행복에 겨워했다는 것, 청와대와 여당은 반드시 알아야 합니다. 김정은의 중퇴설과 사망설을 보도한 씨엔엔과 로이터 통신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분석평가한 태영호 의원과 지성호 의원을 맹비난한 것은 북한을 대신해서 맹비난하지 않는지 의심스럽다는 것입니다. 오늘 아마 여당이나 청와대 화답이나 하듯이 대남 사이트인, 선전 사이트인 메아리에는 남조선에서 판을 치는 가짜뉴스, 즉 보수 패거리들이 가짜뉴스를 흘려서 국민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다는 데 대한 국민들의 저항이 높아가고 있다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잠시 이 메아리에 실린 논설을 보시겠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가짜뉴스가 보수 패거리들 속에서 급속히 퍼뜨리고 있다고 하면서도 거기에 태영호 이름과 지성호 이름은 없습니다. 또 태영호 의원이나 지성호 의원이나 말을 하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태영호 씨가 국회의원으로 당선되고 지성호, 정말 그 아픈 몸으로 꽃제비가 됐던 그 지성호가 국회의원이 됐다는 것이 북한 주민들에게 알려지는 것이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성호와 태영호라는 이름은 아예 없습니다. 오히려 뚱딴지처럼 채널 A를 거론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왜 그러겠습니까? 태영호와 지성호는 자기들이 말하게 되면 많은 해외 나와 있는 북한 사람들과 외교관들이 다 볼 수가 있고 그것이 다시 욕으로 북한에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북한에는 그래도 모든 주민들에게 희망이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사람 이름은 뺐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북한의 의도나 잘 아는 것처럼 북한에서 이름을 거론하지 못하는 태영호와 지성호 의원을 바로 청와대와 여당이 맹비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그만둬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이 야당 시절에 했던 일을 돌이켜보시길 바랍니다. 정유라가 박근혜 의원의 딸이라고 엄청나게 유포시켰던 이 친북 종북 좌파들, 그리고 야당에서도 그런 의혹이 있다고 항변했던 국회의원들, 책임 한 번이라도 재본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정유라가 박근혜 대통령 딸입니까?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무작위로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심지어 선거에도 개입해서 킹크랩이라는 조직을 만들어서 개입했던 김경수, 엄청나게 많은 가짜뉴스를 인터넷으로 유포시킨 자들. 그런데도 지금 청와대와 여당은 우리의 바로 가장 위협적인 적의 수장인 김정은의 사망설을 이야기하고 분석했다는 그 이유로 수사까지 촉구하는 오만 방자한 행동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백팔십 석을 얻었다고 고만하고 방자하고 교만하게 행동할 때가 아닙니다. 당신들은 지금 이겼다고 승리에 도취해 있을지 모르지만 내면에 들어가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받은 지지율은 전체 국민의 지지율이 사십구 퍼센트, 미래통합당이 받은 지지율이 사십일 퍼센트입니다. 팔 퍼센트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약 육십여 곳에서 박빙의 차이로 졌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 년 후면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대통령 선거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거만하고 오만하고 방자한 그 모습에서 벗어나고 이제는 두 사람에 대한 공격을 중지해야 합니다. 저는 오늘 이 방송을 하지 않고 북한에서 들어오고 있는 소식을 전하려고 했습니다. 북한에서 들어온 소식은 다음 시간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북한 사람들이 오히려 김정은이가 살아있고 멀쩡하게 순천 인비료 공장에 나타난 데 대해서 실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죽었다고 기뻐했던 많은 북한의 서민들, 공포 속에서나마 조금이나마 위안을 찾았던 북한의 엘리트 계층들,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오늘 이 방송을 하는 것은 더불어민주당이 여당으로서의 체면도 다 잊어버리고 오만방자하게 두 의원을, 그것도 초선 의원을 맹비난하고 있고 수사까지 촉구한다고 해서 참을 수 없기 때문에 이 방송을 하게 된 것입니다. 탈북민의 한 사람으로 그들을 옹호하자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뭘 그렇게 잘못했는지 묻고 싶을 뿐입니다. 우리 국민들에게 혼란 줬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항상 팩트에 의해서 북한의 소식을 전해드리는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를 빙자해서 제 사진을 도용하고 제 이름을 도용해서 방송을 하고 있는 아주 위험한 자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저는 친북, 종북, 좌파나 북한 스파이들 아니면 이런 치사한 방송은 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드시 법적 조치를 취해서 이들의 잘못을 물을 것입니다. 그리고 누가 이런 허망하고 황당한 채널을 만들어서 제 이름을 도용하고 명예를 훼손했는지 반드시 찾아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